안녕하세요, 짱공주입니다. 자, 오늘은 저희가 캠핑을 어떻게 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기름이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. 가기 전에는 기름을 꼭 확인을 해봐야 돼요. 게이지가 없어서 잘 봐야 돼요. 아웃트리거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손으로 한번. 혹시 모르니까 애기 유모차도 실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딸내미 킥보드도 혹시 모르니까 챙길게요. 비 온다고는 하는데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. 그리고 뒤로. 무버를 조정하실 때는 항상 모든 면을 잘 보셔야 돼요. 자, 무버는 꼭 하셔야 됩니다. 무버는. 딸깍 소리 날 때까지 내려주도록 할게요.
내려갔으면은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올려보셔야 돼요. 견인차하고 지금 같이 올라오고 있거든요. 체결이 잘 된 거고요. 들어가서 냉장고 전원을 켜주도록 하겠습니다. 물은 얼까봐 안 가져가려고 그랬는데 또 생존을 위해서 혹시 몰라서 이십 리터 하나만 혹시 모르니까 물을 채워가도록 할게요. 타십시다.
안녕.
안녕. 일로 와. 아, 바보야? 일로 오라고.
난 이쪽으로 쭉 가야 돼.
아, 빨리 와, 일로. 에헤.
난 빨라.
그럼 타.
아,
캠핑 가니까 어때?
좋아.
좋아.
잉크.
가, 텐트 치자.
아, 캠핑 가 있잖아.
왜? 캠핑카 어디 있어? 캠핑카가 없는데?
지인
오늘 안 갖고 왔어.
있는데.
있어? 예린이는 뭐해? 야, 장예린! 너 뭐해?
이 차전 시작. <coughs> 어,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. 더워가지고 옷 다 벗고 잤어요. 아, 푹 잤네요. 푹 잤어. 여기는 청주하고 대전 사이에 있는 노지인데, 일단 주변에 이렇게 보면은 화장실은 없어요. 화장실은 없는데 지금 보니까 개수대가 있네. 이게 뭐 겨울에는 물론 물을 잠그겠지만, 어, 개수대 있네요. 여기 물 나와요. 개수대 있고, 이렇게 보시면은 저 다리만 건너가면 바로 대전이에요. 그리고 여기는 청주고. 한번 싹 한번 둘러볼까요? 아침에? 어제 비가 좀 많이 와가지고 이제 비소리 들으면서 잘만 하더라고요. 아, 여름에 여기 낚싯대 갖고 오면은 진짜 좋겠다.
어제 비 진짜 많이 왔어요. 아, 제가 깜짝 놀랐네.
우와.
와, 이거 우박이야, 우박.
바닥이 하얗게 보인다, 오빠.
저기도 보여.
헐.
어머 어머. 아니 오늘 첫눈이 왔대.
서울에는 왔대. 와.
청주도 왔대, 오빠.
아, 진짜?
아까 유천에서.
우박이야, 이거 눈 아니야. 자기야, 우박이라고.
그러니까 우박 우박.
여기 나봐.
그러니까.
나 우박 처음 보는데?
나도 처음 봐, 우박 처음 봐.
아빠 할게.
어머
됐어.
어머 어머.
우와. 아, 내 손 봐.
오, 우박 손에 다 왔어요, 나?
응.
응.
소금 알갱이 같아.
나도 해볼래. 어머 어머. 대박, 이거 봐.
이거 우박 봐.
우박.
오빠! 엄마, 아빠, 오빠!
소금 알갱이 같아. <laughs> 어, 우박.
응.
소금 알갱이 같아.
우와.
신기하다.
어머 어머.
우와. 고기 먹을래, 예은아? 안 먹어? 집에 자르면 되지.
싫어.
지금 거의 이십사 시간 만에 돌아왔는데 배터리가 지금 이십육 퍼센트 아직 남아 있어요. 그래서 평소보다 배터리를 좀 많이 쓰기는 했는데 냉동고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아까 트레이더스에서 장을 보고서 고기를 사면서 제가 냉동고를 작동을 시켰더니 그때부터 배터리가 양이 쫙쫙 줄더라고요. 아, 저희는 이런 식으로 한쪽은 그냥 침상으로 하고 다니고 애기가 있어가지고 한쪽은 저희가 그냥 밥 먹을 수 있게끔 이렇게 하고 다닙니다. 아이고, 집에 가기 싫다. 여기서 또 자고 싶다. 다음에 또 출장 가면 좋은 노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